스님토토 12월 적중 내역입니다. 12월 모두 고생하셨고 1월 같이 대박 만들어 봅시다. 금일 라리가 알메리아 대 AT마드리드 분석 시작하겠습니다. 알메리아는 휴식기 이전 어느 정도 승점을 따냈기에 아직은 강등권과 거리를 두고 있다. 그러나 월드컵 이후 나선 경기에서의 경기력은 다소 우려스러웠다. 엘리와 멘데스 등 수비 라인은 꾸준하지만 개선되지 않은 문전 마무리는 불안하다. 마르세유에서 자리를 잡지 못한 콜롬비아 국대 공격수 수아레즈를 영입하긴 했지만 안정적으로 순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엠바바와 라마자니 등이 더 경기력을 끌어올려야 한다. 아틀레티코는 지난 라운드에서 바르샤에 패하며 순위가 추락했다. 상대보다 2배 많은 슈팅을 시도하며 공격을 주도했지만 원하던 골이 나오지 않았다. 또 그 경기에서 경기 종료 직전 페란 토레스와 다툼이 있었던 센터백 사비치가 퇴장당했기에 이번 원정에 결장하는 악재도 있다. 첼시로 임대 이적한 펠릭스의 공백은 코레아와 루마 등이 메울 수 있다. 아틀레티코의 승리를 본다. 알메리아는 멜레로와 라마자니가 나설 공격진의 가세한 수아레즈 효과를 기대할 것이다. 그러나 중원에서 안정적으로 공격 전개를 이끌어갈 선수가 부족하다. 코케와 드폴, 비첼과 바리오스 등 중원을 책임질 수 있는 선수들이 경기의 주도권을 확실하게 가져올 수 있는 원정팀의 우세가 예상된다. 사비치의 공백은 펠리페가 메울 것으로 보이는 아틀레티코가 귀중한 승점 3점을 추가할 것이다. 금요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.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.